그 원장님이 수술하신 환자 중에서 가장 나이가 어린 친구들.
네. 3살이었는데요. 성장기 특성, 심리적인 부분까지 고려해야 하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오늘 이 부분을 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봄성형외과 김동진 원장입니다.
라봄튜브 유상입니다. 원장님, 오늘은 청소년들과 부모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가장 기본적인 쌍꺼풀 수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특히 이제 이 쌍꺼풀 수술은 언제 하는 게 가장 적당할까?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쌍꺼풀 테이프는 과연 괜찮은가? 이거에 대해서 이제 원장님하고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거든요.
네. 청소년 쌍꺼풀 수술은 단순히 미용 목적을 넘어서 성장기 특성, 심리적인 부분까지 고려해야 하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오늘 이 부분을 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장님, 그 쌍꺼풀 수술은 보통 몇 살부터 가능할까요?
사실 여기에는 정해진 답은 없습니다.
아, 그래요?
의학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경우에는 초등학생도 쌍꺼풀 수술하기도 하거든요.
진짜요?
네, 안검하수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하지만 이제 순수하게 미용적인 목적으로만 생각했을 때 쌍꺼풀 수술을 하는 데 있어서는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겠는데요. 예전에는 대개 수능 시험 본 이후로 쌍꺼풀 수술을 많이들 했는데요.
그렇죠.
네, 그때는 신체적으로도 이제 다 성인인 상태인데, 근데 이게 요즘은 점점 빨라져서 중3, 빠른 경우는 중2 겨울방학까지 내려왔거든요.
네. 그때 해도 돼요?
크게 보면 상관은 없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저는 최소한의 마지노선을 이제 중2 겨울방학 정도로 보고 있는데, 사실은 그 전에 이제 개개인의 성장 상태를 좀 먼저 보고 난 다음에 수술을 진행합니다.
중2. 네. 중2 처음 들어봤어요. 아, 그래요?
아, 네. 네.
요즘에는 중2 쌍꺼풀 수술을 하나 봐요.
네.
그럼 왜 이 청소년기에 이 쌍꺼풀 수술은 더 신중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성장기의 얼굴 변화 때문인데요.
그렇죠.
뼈와 연부 조직이 완전히 이제 안정화되지 않은 경우가 있어서 너무 이른 수술은 이제 결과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심리적인 요인입니다. 청소년은 외모 스트레스에 민감하기 때문에 충동적으로 수술을 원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이럴 때는 충분한 대화와 상담을 통해서 정말 필요한지 판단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생활 습관도 고려해야 하는데요. 학업 스트레스, 불규칙한 생활로 회복 관리가 어렵다면 수술 결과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 반대로 수술 후에 매우 드물게 부작용이 발생했을 경우에 그것 때문에 이제 학업에 영향을 끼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스트레스 받고. 네. 그 원장님이 수술하신 환자 중에서 가장 나이가 어린 친구는, 네.
네. 나이로 따지자면 13살이었는데요.
아, 13살이면 몇 살, 몇 학년인가요?
그 친구는 이제 초등학교 6학년이었고, 그 지체장애가 있는 환자였고, 이제 중증 안검하수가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수술을 했던 경우고요.
헉, 초등학교 6학년이요? 네. 아, 아, 네.
이제 미용적으로만 따졌을 때는 가장 이른 나이는 중2 겨울방학.
중이 겨울동안
중2에 오면 내년 겨울방학에 다시 일단 상담을 와라.
와라.
수술해준다는 게 아니라 상담을 와라.
상담을 와라.
네. 그리고 이제 저는 가급적이면 원칙이 있는데, 고등학생 때까지 도저히 못 기다리겠다. 네가 그때까지 못 기다리고 남은 3년 동안 계속 테이프를 붙이고 다닐 거면 수술을 해라.
해라. 어,
단, 그럴 경우에는 이 친구는 절개가 조금 더 유리한 눈일 경우라고 하더라도 가급적이면 이제 비절개 방식으로 수술을 좀 진행하도록.
음, 비절개로. 아, 어린 친구들은?
네네네. 맞습니다. 네.
아, 그럼 아까 원장님이 이제 그 골격에, 이렇게 아직은 이제 성장기에 있기 때문에 중3이라고 하더라도 또 고등학교 그 과정이 있잖아요.
네. 네.
성장기에 있기 때문에 이제 뭐 골격도 좀 변할 수 있고, 그래도 아무튼 그 마지노선이 중2나 중3, 그때까지는, 그때 하는 거는 그래도 그나마 괜찮다, 이런 생각이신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네. 근데 이제 제가 비절개를 추천하는 이유는, 이 친구들이 이제 그 미에 대한 자아의식이 정확하게 확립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이제 눈에 보이는 연예인들이나 아이돌의 화려한 쌍꺼풀만을 찾아서 막 높은 쌍꺼풀 막 해달라고 하거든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쌍꺼풀을 무리해서 막 잘 안 잡히는데 절개로 잡아놓으면 나중에 이제 나이가 들었을 때 이제 쌍꺼풀을 막 낮추고 싶어지거나 할 경우에 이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차라리 비절개로 한번 잡아보라, 그렇게 하는 편입니다.
아, 일부러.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음, 음. 엄청 좋은 원장님이시네요.
네.
<laughs> 그리고 그 요즘에 학생들이 이제 수술 전에 쓰는 쌍꺼풀 테이프 있잖아요.
네. 네.
그건 어떤가요?
쌍꺼풀 테이프는 일시적으로는 효과가 있지만 장기간 사용하면 문제가 100% 생기게 돼 있습니다.
아, 100%요?
네.
아,
일단은 피부가 늘어지거나 두꺼워질 수가 있어요. 이제 피부가 아주 얇거나 문제가 없는 사람이라도 같은 또래 나이에 비해서 피부가 상당히 많이 늘어나 있고 잔주름이 생겨 있는 경우가 있고, 네.
음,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계속 여기에 자극을 주는 거잖아요.
그 피부염이 반복되는 경우에는 이제 피부가 상당히 두꺼워져 가지고 가죽처럼 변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진짜요?
네.
<gasps> 얼마나 붙였으면.
그러면 이제 나중에 그런 피부는 되게 아토피가 생긴 것처럼 껍질도 일어나고 보기도 싫고 피부 색깔도 착색이 돼서 변화가 돼 있고요.
네. 음, 알 것 같아요. 음,
수술을 하더라도 쌍꺼풀이 안 접혀요. 가죽처럼 돼서.
어,
그래서 억지로 막 절개 쌍꺼풀로 접히게 해놓으면 또 소세지처럼 이쁘지도 않고 그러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저는 이제 테이프를 <laughs> 사용할 거면 차라리 수술을, 네.
음, 네. 네. 수술을 해라.
그래서 이제 특히 실제로 10대 시절에 매일 테이프를 붙이는 학생이 20대가 되어서 이제 수술하러 왔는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네, 그런 상황이 있어서 이제 피부과에서 피부 연고 바르면서 피부 회복되고 그 다음에 수술을 한 경우도 있었거든요.
네. 네. 수술도 못하고. 아, 안타깝네요. 아, 그래도 하긴 했네요.
네. 네.
<laughs> 실제로 이제 원장님이 그 말씀하신 그런 케이스 이외에 이 테이프 때문에, 쌍꺼풀 테이프 때문에 수술을 결심하는 또 다른 경우가 있었나요?
아토피 피부가 있는 학생이 테이프를 사용하다가 오래 사용하지도 않았는데 이제 본인의 피부적인 특성 때문에 몇 번 테이프를 사용하다가 그런 불편함 때문에 고등학교 2학년 학생이 공부할 때 불편하고 스트레스가 심해서 결국 수술로 이어진 사례도 있습니다.
아.
이처럼 단순히 미용의 문제가 아니라 생활의 질과 정신적인 안정과도 연결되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쌍꺼풀 수술 방법에는 이제 제가 알기로는 간단하게 매몰법, 절개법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 청소년들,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은 어떤 방법으로 수술을 주로 하게 되나요?
네. 청소년들은 대부분 피부 탄력이 좋기 때문에 한 포인트만 잡아주면 쌍꺼풀이 쭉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매몰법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선천적으로 피부가 두껍거나 지방이 매우 많은 경우에는 절개법이 필요합니다. 즉, 눈의 구조에 따라서 가장 알맞은 방법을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원장님, 그 청소년들은 이런 성인들보다 피지 분비가 사실 왕성하고 그래서 여드름 피부인 경우도 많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 쌍꺼풀 수술을 했을 때 그 회복력이 어떻게 좀 더뎌지나요? 아니면은 흉터가 잘 남나요?
그러니까 피지 분비가 많은 경우는 사실은 상처 회복에 방해가 될 수는 있지만 우리가 지성 피부라고 하는 전체적으로 유분기가 많은 피부는 사실은 건성 피부에 비해서는 상처 회복에는 유리하거든요.
아, 진짜요?
네. 상처 회복의 제일 첫 번째 우리가 흉터가 안 남는 첫 번째 환경이 습윤 환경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건조한 것보다는 네, 다만 이제 우리가 유분기가 있는 환경이면 어떤 세균이 잘 달라붙고 이제 세균 번식이 쉽기 때문에 이제 청결 관리를 좀만 신경 써서 해줘야 이제 상처 감염이 안 될 수 있도록만 해주면 오히려 회복적인 측면에는 더 유리할 수가 있죠.
오히려.
네.
아, 네. 그러면 이제 원장님께서 청소년 쌍꺼풀 수술에서 꼭 기억해야 될 포인트를 한번 정리해 주세요.
네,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나이. 아까 전에 뭐 중2 겨울이라고 했지만 뭐 크게 말해서 중3부터 굳이 한다면 가능하다고 하고요. 이제 권장 시기는 이제 고등학교 3학년 이후. 네.
네.
두 번째, 테이프 사용 금지. 피부 손상과 의존성을 막기 위해서.
그 다음에 세 번째, 맞춤 수술법. 눈 구조나 피부 상태에 따라서 매몰법이나 절개법을 적절하게 선택해야 되고요. 네 번째는 전문의 상담이 필수입니다. 성형외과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하고 보호자 동의하에 진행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어보니까 청소년 쌍꺼풀 수술은 너무 서두르기보다는 이 성장과 심리 상태를 고려해서 적절한 시기에 하는 게 중요하고, 이 쌍꺼풀 테이프 사용은 장기적으로는 좋지 않다는 거를 알 수 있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쌍꺼풀 수술은 단순히 눈 모양만 바꾸는 게 아니라 얼굴 전체 인상에 영향을 줍니다. 서두르지 않고 본인에게 맞는 시기를 잘 선택하면 더 자연스럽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라봄성형외과 김동진 원장님과 이 청소년 쌍꺼풀 수술의 여러 가지 궁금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